손목 관절이 좁아지거나 내부 압력이 증가하여 신경이 자극되는 경우 손목에 통증이 나타나는데요. 이것을 수근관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손목에 통증이 생기면 어떤 증상들이 나타날까요? 엄지손가락의 운동 기능 장애로 물건을 자주 떨어뜨리거나 젓가락질을 할 때 어려움을 느낍니다. 밤에 통증이 악화되어 밤잠을 설치는 경우가 흔하고요. 손을 털게 되면 저림과 통증이 일시적으로 완화되기도 합니다. 내 손목에 이상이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두 쪽을 맞대서 서로 밀어주는 동작을 1분 정도 유지를 합니다. 이때 90도로 유지하도록 최대한 유지를 하고요. 1분 정도 했을 때 손의 저림 증상이라든가 통증이 있는지 확인하도록 합니다. 모든 병은 예방이 중요합니다. 그럼 손목 통증 예방하는 스트레칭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앞으로 뻗으시고 반대 손을 감싸서 당깁니다. 부드럽게. 그리고 손바닥을 아래로 향하게 해서 또 당깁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시행을 해줍니다. 흔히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도 몸의 소리를 잘 듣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